섬 특성상 도시가스 보급률이 낮은 제주. 지역 내 가정과 업소 80%가 LPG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제주에서 LPG를 공급하는 충전 사업자는 4곳, 140여 개 판매점을 통해 가스를 공급합니다. 공정거래위원회 조사 결과 천마와 제주 BK 등 제주 충전 사업자 4곳이 담합해 LPG 가격을 올린 걸로 드러났습니다. 2020년 11월과 12월 평균 판매 단가를 최대 12%가량 올리고 판매점에 인상 공문을 보냈습니다. 상대방의 물량을 뺏지 않도록 합의하고 50여 개 복수거래 판매점을 거래 거절이나 단가 인상 등의 방법으로 하나의 사업자와만 거래하도록 유도했습니다. 사실상 담합을 위한 공동회사도 설립했다가 적발됐습니다. 공정위는 이들 4개 사업자에게 26억 원 상당의 과징금을 부과하고 담합을 주도한 주식회사 천마와 제주 BK 등 2곳은 검찰에 고발하기로 했습니다.
경쟁을 촉진하고 또한 유사한 시장에서 발생할 수 있는 담합 행위에 대해서 경종을 울리는 그런 계기가 될 것으로.
공정위 조사는 2년 전 내부 문건 등을 토대로 담합 의혹을 제기한 KBS 보도로 시작됐는데 2년 만에 사실로 확인된 겁니다.
담합 행위가 계속 지속이 됐으면 결국에는 이 LPG 가스를 사용하는 우리 제주 도민들에게 피해가 고스란히 돌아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는데.
공정위 조사 결과에 천마 측은 별도의 입장을 내지 않았고 제주 BK와 제주 미래에너지는 잘못을 인정한다고 밝혔습니다. 한라에너지 측은 법적 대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담합을 통해 판매 단가를 12%까지 올리고 140여 개의 판매점을 전속거래로 길들이려 했던 도내 LPG 충전 사업자들. 담합 논란을 떠나 이들 충전 사업자는 유통비용과 마진을 높게 책정하며 도내 LPG 판매 가격 인상에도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올해 초 제주도가 2019년부터 올해 3월까지 LPG 가격을 조사한 결과 충전 사업자나 판매점 모두 전국 평균보다 비싼 가격에 팔았습니다. 유통비용과 마진을 살펴보면 판매점은 전국 평균보다 낮았지만 충전 사업자들은 높게 책정한 겁니다. 이 같은 일이 가능한 배경에는 충전 사업자 4곳이 사실상 시장 점유율 100%를 차지한 과점 상태가 꼽히고 있습니다. 신규 사업자가 진입하는 건 쉽지 않은 산업 특성상 LPG의 공공재적 성격을 고려해 민간 영역으로 치부하기보다는 보다 적극적인 대책이 요구됩니다.
공공재적 성격이라는 점을 이제 감안해서 도가 어쨌든 좀 더 적극적으로 모니터링도 하고 법 제도를 개선할 수 있는 부분은 이제 개선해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이에 대해 제주도는 담합과 같은 불공정 행위 조사 권한을 가져오려 노력하고 있지만 중앙정부에선 전문성과 형평성 등의 이유를 들어 부정적인 입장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럼에도 가격조사와 같은 간접적인 방법으로 불공정 행위를 견제해 나가면서 권한 이양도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소비자들에게 직접적인 영향이 큰 만큼 앞으로 조사 권한 이양이나 공동조사 형태의 이런 권한 이양이 될 수 있도록 대책 마련에.
한편 도내 100여 개 LPG 판매점들이 가입한 가스 판매업 사업 협동조합 이사장은 이번 공정위 결정을 환영한다면서도 조합 차원의 입장을 밝히는 건 조만간 논의해보겠다고 답했습니다.